안녕하세요. 시월 육일 금요일 날마다주께로 큐티 가이드입니다. 함께 나눌 본문은 로마서 구 장 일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내용 관찰 일 번, 바울은 이스라엘을 위한다면 무엇까지도 받겠다고 합니까? 삼 절 보게 되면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지금 바울은요, 굉장히 사실 위험한 표현하고 있어요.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를 받고 그리스도에게로 끊어질지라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예수 그리스도의 관계가 끊어질지라도 그가 달게 받고자 하는 엄청난 소망은 무엇입니까? 자신의 민족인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서요. 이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을 믿을 수만 있다면 내가 어떠한 사실은 어려움일지라도, 내가 어떠한 손해일지라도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의 각오가 있다는 거죠. 두 번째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는 특권은 무엇입니까? 사 절과 오 절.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섰으니 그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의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여러분, 지금 사도 바울이 안타깝게 이야기하고 있는 이 이스라엘 민족, 그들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말할 수 없는 그들에게 특권을 하나님 주셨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그것들을 일일이 열거합니다. 양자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되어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 부르심의 놀라운 특권이 있다는 거예요. 또한 영광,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이스라엘을 인도하시고 그들을 구원하셨고 그들에게 나타내 보이셨던 하나님의 기적과 영광이 그들에게 있다는 것이죠. 또 무엇이 있습니까? 언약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맺은 수많은 언약적 관계가 그들에게 있다는 거예요. 또 율법이 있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세를 통해서 시내산에서 주셨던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지켜야 될 율법의 말씀이 그들에게 있어요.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요. 또 믿음의 조상들 또한 다 누구입니까? 이스라엘 민족에게 있었던 사람들이죠. 예수 그리스도 또한 혈통적으로는 이스라엘입니다. 이렇게 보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 민족, 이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특별히 세우신 축복이 있고 특권이 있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누구입니까? 칠 절과 팔 절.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네 씨라 불리리라 하셨으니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것이 지금 사도 바울은 너희가 이스라엘 민족이라고 하는 이 특별한 선민, 특별한 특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을 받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그 믿음의 조상의 후손이라고 해서 다 구원받는 것이 아니죠. 그 중에서 예를 들어서 구체적으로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이스마엘의 자녀, 이스마엘의 씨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어요. 반대로 하나님께서 이삭을 통해서, 이 이삭은 어떠한 상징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자녀라는 거예요. 즉 하나님의 약속에 의해서 부르심을 입은 자만이 단순히 혈통에 의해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택하심이 있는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마지막 한 가지만 더 볼까요? 사 번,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신다는 뜻을 묵상해 봅시다. 십일 절과 십삼 절을 보게 되면요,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와 백성이 되는 근거를 지금 하나의 예시로 이야기하고 있어요. 누굽니까? 리브가와 이삭을 통해서 낳게 되는 자녀들, 쌍둥이 형제죠. 에서와 야곱. 그런데 이 에서와 야곱의 인생이 이미 어떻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택하심 가운데 계획이 있다는 거예요. 장자로 말미암아 그 축복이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둘째가 오히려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게 된다. 즉 하나님은 야곱과 에서가 나오기도 전에 하나님이 그들을 아셨고 그들을 택하셨고 부르셨음을 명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혈통이나 장자됨이 아니라는 거죠. 무엇입니까? 철저하게 철저하게 하나님의 백성과 자녀됨은 하나님의 계획하심에 의해서이다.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에 하나님은 이미 오래전부터 우리를 아셨고 작정하셨고 부르셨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 본문을 보면서 우리의 부르심과 우리의 선택이 얼마나 얼마나 큰 은혜인지, 이스라엘의 그 수많은 특권보다도 더 큰 은혜이고, 하나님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것들을 아시고 창세 전에 또 우리가 태어나기 전에 우리를 부르셨음을 우리가 믿음으로 깨닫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이 복음의 은혜를 깊이 생각하고 감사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